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드디어 성벽이 온전히 완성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방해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그 모든 것들을 뚫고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이 완성된 것은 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적은 우연에 근거함이 아니라 철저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설명할 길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성벽은 이미 느헤미야 칠 장에서 물리적으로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성벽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의 영적으로 공동체적으로 재건의 의미를 담고 있었기에 공동체적으로는 그 이스라엘의 명단을 정리하고 또 학사 에스라를 통해서 이 말씀으로 회복하는 시간들이 필요했고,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가슴을 찢고 옷을 찢으며 회개의 시간이 필요했고, 뿐만 아니라 그 시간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이 언약의 갱신이 일어나는 시간들이 필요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는 완성은 건물에 있지 않고 사람에게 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의 모든 것들이 준비되고 물리적 공간, 공동체적, 영적인 회복과 정리의 시간을 다 보내고 나서 이제 성벽 봉헌식이 오늘 본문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뻤을까요? 얼마나 흥이 났을까요? 오늘 말씀의 긴 말씀 중에 첫 번째 이십칠 절을 보니까 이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총동원해서 즐거이 봉헌식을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러한 모습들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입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삶의 성벽이 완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산처럼 이렇게 놓여진 문제들이 기적처럼 해결이 되고, 그래서 감사와 노래와 이 즐거움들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자세히 들여다보아야 할 것은 사실 따로 있습니다. 이 성벽의 완성, 즉 이 기적적인 이 스토리의 방향이 어디를 향하는지를 우리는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바꾸어 말하면 이들이 기뻐해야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또한 이들이 지금 드리고 있는 노래의 이유, 대상이 누구인지를 우리는 고민하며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집이나 건물이 완성되고 또 어떤 일에 큰 성공을 경험해서 업적을 쌓고 나면 여러분, 그 모든 영광의 방향이 누구를 향할까요? 맞습니다. 그 사람, 그 회사, 그 가문을 향하는 게 맞지요. 철저하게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성공입니다. 돈입니다. 명예입니다. 이런 것들이 나에게 왔을 때 우리는 기뻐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많은 이들이 나를 노래해 준다면 얼마나 기쁠까요? 그래서 어쩌면 이 성전의 봉헌식도 누구를 향할 수 있었을까요? 느헤미야를 향할 수 있었겠죠. 왜냐하면 실제로 느헤미야가 이 성벽을 쌓는데 아주 혁혁한 공을 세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성벽은 하나님의 은혜로 완성되었다는 것을요. 믿으십니까? 오늘 이 봉헌식을 보자면 여러분, 그 기쁨과 환희와 영광의 방향이 누구를 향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기뻐하는 이유가 누구에게 있지요? 하나님께 있습니다. 비파와 제금과 수금 온 악기를 다 동원해서 찬양하는 대상은 누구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이십칠 절과 팔 절, 구 절을 계속 연달아 나오는 것은 이 노래와 기쁨과 환희의 방향은 철저하게 사람이 아니라 그 나라와 민족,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느헤미야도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도 이 영적인 원리가 온전히 적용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영광의 방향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로 수정되는 시간이 오늘 이 시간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의 이 방향이 더욱 선명하고 분명해지는 시간이 이 새벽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한번 삼십 절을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아멘. 여러분이 영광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하고 기쁨의 이유가 하나님 되시고 노래의 대상이 여호와 하나님 되는 것, 이것이 곧 예배입니다. 그렇다면 예배의 핵심이요, 첫 번째로 이것 예배를 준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삼십 절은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삼십 절의 정결입니다.
이 성과 성벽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뿐만 아니라 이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우리, 이 사이의 격차가 얼마나 큰지를 또한 보여주는 지점을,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이 만남이, 만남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를 아주 돋보기로 확대해서 보여주는 장면이 이 장면입니다. 무엇입니까? 한 단어로는 정결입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 그리고 백성, 이 사람들만이 아니라 성문과 성벽, 건축하는 도중에 혹시라도 모를 오염까지도 모두 다 제거하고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만남을 준비하는 겁니다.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한 가지 기쁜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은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이런 정결 의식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준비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심이 그 모든 거룩함을 우리에게 옷 입혀 주셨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큰 기쁨입니까? 그러나 또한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중에 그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의 거룩에 참여할 사명이 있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매 순간을 하나님의 거룩을 닮아가시는 저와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거룩을 닮아가기 위하는 여러분의 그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삶의 예배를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어서 삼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는 이제 실제로 봉헌식의 과정을 아주 세세하게 보여주지요. 오늘 구절을 길게 읽었는데 그 명단까지도 다 포함해서 읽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전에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를 읽어 가셨다면 삼십일 절에서는 좀 특이한 지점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한번 지금 살짝 보시겠습니까? 찾으셨나요? 삼십 절까지는 어떤 한 사람이 장면을 관찰하고 있지요. 그런데 이제 삼십일 절에서 내가에 한번 동그라미 쳐보실까요?
이때 나는 누구일까요? 쭉 내려오셔서 삼십팔 절까지 내려오셔서 삼십팔 절에 내가 동그라미 쳐주시고 또 내려오셔서 사십 절에 나와 또 한번 동그라미 쳐주시겠습니까? 이 모든 내가, 나는 같은 사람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가 이제는 관찰자의 시선이 아니라 실제로 그 무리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결과물 그 자체인 성벽을 완성하는 그 기쁨을, 그 기쁨을 이렇게 흘러가는 그 은혜 현장에 직접 나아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주인공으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의 들러리가 아니라 주인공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건데 주변인이 아니라 주체적으로 역사하심에 동역하는 기쁨을 맛보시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을 짓는데도 하나님께 쓰임을 받았고, 이제는 봉헌식에서 실제로 성벽에 이렇게 올라가서 성벽을 밟으면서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이 신성한 행진 의식에서도 하나님의 일에 주체적으로 리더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 느헤미야를 묵상해 오신 성도님들이시라면 기억하실 겁니다. 이 성벽 공사가 처음 시작되었을 즈음에 도비야를 비롯한 수많은 대적들이 어떤 저주를 퍼붓습니까? 이 성벽에 여우 한 마리만 올라가도 성벽 무너질 거다. 너희 성벽 못 쌓는다. 그렇게 저주를 퍼붓고 방해 공작을 일삼던 그 성벽을 이제는 직접 두 발을 밟으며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 여기까지 보호하시는 그 찬양의 노래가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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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 이거 하나님 은혜구나. 이 성벽이 이렇게 세워진 것도 하나님이 하셨고 앞으로 이 성벽 너머에서 우리를 지키실 분도 하나님뿐임을 찬양하는 겁니다. 이 성벽 자체가 우리의 평안과 안전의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짜 성벽이시구나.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이 영광스러운 고백이 어떻습니까? 우리 온 수영로 우리 성도님들이 이 연말에 하나님께 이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성벽을 밟으며 행진하는 모습 그 자체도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삼십일 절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서 한 무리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고, 이 무리의 대표는 삼십육 절 마지막 부분을 한번 보실까요?
삼십육 절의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누가 있지요? 학사 에스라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도는 무리에는 학사 에스라가 대표가 되어서 그 무리에 대한 설명이 삼십칠 절까지 이어집니다. 삼십팔 절부터는 반대로 왼쪽으로 이렇게 행진하는 다른 무리가 나와서 삼십구 절까지 이어지지요. 왼쪽으로 도는 무리의 대표는 직접 참여하는 나로 표현된 누구일까요? 느헤미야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시겠습니까? 성벽이 하나님의 은혜로 완성되었습니다. 봉헌식을 지금 합니다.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필두로 한 무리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성벽을 밟아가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고, 또 다른 한 무리는 이렇게 왼쪽으로 돌면서 성벽에서 성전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기쁨이 흘러가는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그렇게 각기 다른 방향으로 돌지만 동일하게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성벽을 행진하는 것을 다 마치고 한 팀은 수문으로, 다른 한 팀은 양의 문으로 나와서 이 두 무리가 함께 어디서 모일까요? 사십 절입니다. 우리 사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아멘. 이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모였습니다. 성벽 봉헌식의 클라이막스가 이제 진행됩니다. 성벽을 행진했던 두 무리가 모두 하나님 성전에서 함께 모여 큰 제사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그 예배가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얼마나 즐거웠을까요? 사십삼 절에 보시면 이날에 큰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어떻게 합니까? 즐거워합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왜요? 이 기쁨 하나님 주신 거거든요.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이 표현의 의미는 하나님이 큰 즐거움을 준비하셔서 그들을 선물로 주셔서 그들이 즐거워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즐거워하는 이유는 소유와 비교를 통해 얻는 기쁨이고 즐거움이지요. 그런데 그런 기쁨과 비길 수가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 주신 기쁨이니까요. 이 기쁨이 흘러가서 흘러가서 노래가 되고 이 노래가 점점점 확장되어 갑니다. 누구를 향합니까? 부녀와 어린아이까지요. 이들은 그 당시에 약하고 그냥 약한 존재가 아니라 존재로서도 인정이 되지 않을 만큼 연약한 이들을 의미하는데, 이 기쁨이, 즐거움이 흘러 흘러서 노래가 돼서 이들에게도 즐거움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디까지 확장됩니까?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멀리 들렸느니라. 아멘. 여러분, 성벽을 타고 성전을 가득 채웠을 뿐만 아니라 약한 존재인 부녀와 어린아이 같은 존재를 포함해서 온 예루살렘의 즐거움이 가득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벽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일은 그 일 자체로도 굉장히 큰 일입니다. 기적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들은 성벽 때문에 즐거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성벽을 세워가시는 분을 향해 기뻐하고 그분 자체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왜요? 성벽을 넘어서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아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진짜 성벽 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릴 때 이 노래가, 이 세상의 어떠한 즐거움으로 표현할 수 없는 이 기쁨의 노래가 우리 안에 퍼져 퍼져 넘칠 때 우리의 공동체와 이 도시와 민족과 세계 열방으로 이 노래가, 기쁨의 노래가, 하나님을 향한 기쁨의 노래가 흘러 넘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들은 말씀이 우리 가운데 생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여러분 마음에 소원한 기도의 제목들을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여러분 각자의 삶에, 각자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